여기는 이제 연천군 어유지리에요. 어유지리. 28사단 신교대 있는 곳. 조금만 가면 28사단 신교대예요. 한 40여 년 만에 신교대 앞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28사단 신병교육대 나오신 분들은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예전에 이 길이 비포장이었고 이곳에 탱크들이 엄청 다녔는데 뭐 요즘에는 이렇게 포장도 잘 되어 있어요. <coughs> 여기서 조금만 가면은 제 생각에는 오른쪽으로 이제 개천을 지나가는 다리가 하나 있을 것 같아요.
약 500m 앞
기억이 날까 말까 해요. 적암초등학교 적암리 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쪽으로 들어가나요? 아니면 다음 골목으로 들어가나 모르겠네. 이게 적암초등학교고요. 조금 더 올라가면은 저쪽에 들어가는 길이 있네요. 연천에 갔다가 오면서 안 들리면 후회할 것 같아서 이렇게 들려봅니다. 적암초등학교를 지나가 이쪽 적암리 갑니다. 그 위에 28사단 28보병사단 신병교육대대라고 써있어요. 이 길로 우회전합니다. 우회전하면은 신병교육대대가 있습니다. 예전에 여기 아무것도 없었고 요 다리만 있었어요. 다리만. 이 다리에서 빨래하고 요 개천에서 빨래하고 빨래 했던 기억이 나는데 개천이 지금은 작네요. 작아 보이네요. 예전에는 저쪽 왼쪽에 감악산이 있고요. 이쪽으로 이제 늘 아침에 일어나면 구보했죠. 구보. 여기가 이제 적암리 동네. 저 조금만 가면은 위병소가 있을 거예요. 위병소가 보입니다. 위병소. 적암상회. 예전에도 여기 가게가 있었는데 오른쪽으로 쭉 돌아가면 늘 나와가지고 오른쪽으로 돌아가가지고 이 신병 훈련하는 데가 있어요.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각개전투, 뭐 사격 이런 거 하는 데가 이게 있어요. 이쪽으로 돌아가면. 지금은 다 길이 잘 나 있어 가지고 문안교 이쪽으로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. 한번 쭉 돌아가 보겠습니다. 요즘에도 이쪽으로 교육받으러 가나 모르겠어요. 저쪽 반대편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쪽인가 맞는 모르겠네. 반대편으로 가나 이쪽으로 가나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이쪽으로, 이쪽으로 가는 것 같으네요. 경계교장. 그러니까 이쪽으로 여기 훈련장이네요. 왼쪽에 훈련장. 이야, 옛날에 이쪽으로 여기서 각개전투, 뭐 영점 사격 이런 거 다 했던 자리인데. 이야, 아쉽네요. 이제 28사단이 없어진다 그러니까 좀 아쉬워서 한번 와봤습니다. 적암리. 이쪽으로 가면은 뭔가 모르겠어요.
적암상회. 적암상회가 아직도 있네요. 이쪽 가면은 그 옆에는 26사 포병. 마을회관. 여기는 마을회관입니다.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이제
아이패스입니다.
볼 거 다 봤습니다.
잔액은 16,250원입니다.
집으로 가겠습니다. 볼 거 다 봐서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적암리 어유지리.
주차 녹화 중 이벤트가 저장되었습니다.
어유지리 가가지고
이벤트 녹화를 확인하세요.
실거리 사격을 하다 어유지리 가서 실거리 사격을 하는데 비가 엄청 쏟아졌어요. 그 비가 쏟아지는 그 가운데 실거리 사격해서 못하는 사람들은 밑에 내려와 가지고 어깨 동무하고 쪼그려뛰기 하고, 와, 대단했어요 그때. 적암 삼거리에서 좌회전해서 이제 파주로 갑니다. 예전에 멀리 이 길을 보면은 이 길이 탱크가 막 지나가고 그랬었는데, 83년도 8월 아마 18일 정도? 83년도 8월 18일 정도 아마 여기 입소한 것 같아요. 의정부 100일 보충대에 8월 15일 날 입대해가지고 거기서 2박 3일인가 있다가 이쪽으로 60 트럭 타고 이쪽으로 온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어의주 삼거리인데 여기 와가지고 실거리 사격을 한 것 같아요. 여기 와서 이제 적성 쪽으로, 문산 쪽으로 가겠습니다. 문산 쪽으로. 다시 문산을 향해서 이제 적성은 갈 거 없고 문산을 향해서 가겠습니다. 문산을 향해서. 슈퍼에 들려서 뭐 먹을 것 좀 샀으면 좋겠는데 슈퍼가 어디 있나 모르겠네. 연천축협. 24시 커피 하나 사고 사가지고 가야 되겠어요.